살면서 미쳤다는 말을 들어보지 못했다면 당신은 단 한 번도 목숨 걸고 도전한 적이 없었던 것이다.
안녕하세요, 도전88입니다. 오늘은 예초기 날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개조를 해서 부드러운 풀 있지 않습니까? 일반 예초기로 이렇게 돌리면, 이거 2도날이죠, 그죠? 2도날 돌리면 돌아가면서 아무리 날카롭더라도 그 부드러운 풀은 잘 베이지가 않고 그냥 누워버리거든요. 그래서 그 보통 풀은 넘어가는데 그 부드러운 풀은 그 일정 부분 누워버리기 때문에 이게 잘렸는지 안 잘렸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부드러운 풀은 이렇게 돌면은 이게 그냥 누워버리니까 잘렸는지 안 잘렸는지 알 수가 없고, 다시 보면은 안 잘려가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다시 하면 계속 치면 계속 누워버리니까 불편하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날을 개조해서 부드러운 풀이 잘 잘릴 수 있도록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원리는 어떻게 하나 하면, 이걸 날을 좀 섰죠, 그죠? 날을 좀 서면은 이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아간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무뎌지거든요. 이 무뎌지는 부분에 칼집을 넣겠습니다. 칼집을 한 3개 정도 넣고, 그러니까 이쪽 변에도 3개 정도 넣고, 그래서 얼마나 그 부드러운 풀이 잘 잘리는지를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이 날을 여기다가 그라인더를 준비해야 됩니다. 그라인더를 준비해서 이 그라인더로 이것을 이렇게 칼집을 낼 예정이거든요. 그죠? 이렇게 칼집을 낼 예정인데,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받치면 되겠습니다. 받쳐서 그라인더도 할 줄 알죠, 그죠? 자, 그럼 이렇게 발을 밟으면 이게 움직일지도 모르니까 이 장갑이 이 고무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고무가 있으니까 이렇게 누르면 왔다 갔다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자, 그러면 더 밀어서 적정한 자를 부분에 맞추습니다. 그래서 여기 잘라 보겠습니다. 자, 이거를 이렇게 잡으면 불꽃이 뒤로 옵니다. 그래서 고추를 데일 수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반대로 이렇게 자르면 되겠죠, 그죠? 근데 놓쳐버리면 이게 위험합니다. 이쪽으로 할 때는 이렇게 튕겨버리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 이쪽으로 튕기니까 고추가 작살날 수가 있으니까 일단은 한번 칼집을 내보겠습니다.
여기 만지면 뜨겁거든요. 칼집을 한 몇 미리 되겠노? 한 3mm, 이렇게 3mm에서 한 3mm 하면 되겠죠, 그죠? 2mm나 3mm, 3mm 넘나? 1cm, 한 5mm, 그죠? 1cm 정도 되겠죠. 5mm에서 한 10mm 정도, 그럼 한 1cm 정도 되겠죠, 그죠? 자, 5mm에서 한 10mm 정도 칼집을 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막 뜨거우니까 손을 일단은 다시. 자, 아까 반대편에, 그러니까 요게 쓰던 날이잖아요, 그죠? 쓰던 날이니까 날이 이래 도니까 이쪽에 네 군데 다 할 필요가 없고 여기 묻어진 부분 쉽습니다. 이렇게 묻어진 부분에 칼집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쇠날로 할 경우에는 네 쪽 다 내면 되겠죠. 모르니까, 그죠? 자, 그리고 여기 부분에는 좀 무들두들하잖아, 그죠? 자, 이거는 뒤로 가십시오. 그리고 갈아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반대 부분 있지 않습니까? 이쪽 부분 되겠죠, 그죠? 자, 이쪽 부분에도 이렇게 불꽃이 절로 가도록 하려 하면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단 말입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잘 안 보이니까 편하긴 이게 편합니다. 근데 불꽃이 이쪽으로 날아온다. 자, 그 다음에 이게 다리 이쪽으로 올리면 불꽃이 이쪽으로 지나가기 때문에 고추는 안전하겠죠, 그죠? 그리고 여기 밟아줘야 됩니다. 밟아줘요. 뜨거라.
또 마찬가지로 끝을 다듬어 주면 됩니다. 어이구, 위험한 줄 가까이. 안쪽에 이렇게 좋긴 한 부분인데 그냥 놔도 되는데 좀 성격이 좀 깔끔해 가지고 좀 마무리 하려 하니까 야, 다칠 뻔했습니다. 그죠? 튕겨버리고 꽉 밟아요. 항상 안전에 주의하시고요. 자, 이 날을 이렇게 이제 다 칼집을 다 냈지 않습니까? 그죠? 이렇게 좀 더 내야 됩니다. 한 5개 되는데 보통 뭐 한 3개 정도 뭐 이상입니다. 자, 이렇게 돌아가면서 쳐버리니까 여기에 그 풀이 걸리겠죠. 그죠? 그래서 얇은 것도 몇 개 더 낼까요? 일단은 보이기 위해서 해놨는 거예요. 이미 예초기는 제 예초기는 장착해 놨습니다. 그러면 직접 그 풀을 베러 한번 가보겠습니다.